Thank you for joining me today and welcome to 인석 52nd English class. I'm your host, 인석 O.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동사의 네 번째 시간으로 can과 be able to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목차부터 살펴보죠. 지난 시간에 배운 can과 be able to가 같이 나와 있네요. 과연 어떤 공통점이 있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시죠. 그럼 본격적으로 can과 be able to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can에서 배운 능력이나 가능을 나타내는 조동사로서 둘은 같은 의미로 사용됩니다. 또한 과거형 could는 was 또는 were able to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예문 보죠. 첫 번째 문장은 is able to를 can으로 바꿔 썼고 두 번째 문장은 could를 were able to로 바꾸어 썼습니다. 추가적으로 조동사 can은 미래형이 없기 때문에 will be able to로 미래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여기까지 해서 개념 설명 마무리하고 이제 문제풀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문제풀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모든 문제를 다루면 좋겠지만 시간 관계상 중요한 문제들만 선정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모든 문제에 대한 답은 댓글로 달아드릴 예정이니 본인이 문제를 잘 풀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문제 잘 풀어왔다고 생각하고 본격적으로 문제풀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is not 혹은 isn't able to play, 2번 was able to, 3번 will be able to, 4번 is Joe able to run, 5번 weren't able to lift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This is the end of our 52nd lecture. 여기까지 해서 can과 be able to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동사의 다섯 번째 시간으로서 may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ll see you guys next time. Take care.